부자가 되고 싶어서, 성공하고 싶어서, 행복하고 싶어서 각자 다양한 이유로 자기개발 책을 읽고 있어요. 저도 똑같은 이유로 책을 많이 읽었고 지금도 읽고 있는데요. 이런 책들을 계속 읽다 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그 중에 저는 한 가지 사실에 꽂혔어요. 바로 멘토를 만나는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은 대부분 멘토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저는 멘토를 찾는 방법이 더 궁금했어요. 아니, 멘토가 중요한 건 알겠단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찾는 거야? 시각화하고 명상하고 간절하게 원하면 멘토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았죠. 그래서 진지하게 물어봤어요. 대체 어떻게 멘토를 찾아야 하나요? 지금까지 한 명도 저에게 제대로 된 대답을 알려주지 못했어요. 그렇게 저는 멘토가 없이 혼자서 열심히 살아왔죠. 그러다 최근 제 주변에 저에게 조언을 해주는 멘토 같은 사람들이 몇 명 있다는 사실에 놀라게 되었어요. 그러고 보니 이 사람들이 나에게 사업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는 멘토잖아. 저는 무릎을 탁 쳤어요. 아, 이 방법이야말로 가장 현실적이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공짜는 아니거든요. 큰 돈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돈을 투자한다면 멘토를 만나는 건 식은 죽 먹기예요. 멘토는 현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상담 상대, 지도자, 스승, 선생이라고 해요. 여기서 공짜로 멘토가 되어줘야 한다거나 성공한 부자여야 한다거나 하는 조건은 없어요. 단지 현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지식이 있는 사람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결국 우리는 어떤 분야에서 성공을 하려면 그 분야에서 나보다 먼저 자리를 잡고 지식이 나보다 많은 사람이 멘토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사람을 찾아서 멘토로 삼으면 되는 거고요. 이제부터 멘토를 찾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쉬워요. 일단 내가 어떤 분야에서 도움을 받고 싶은지 알아야 해요. 그냥 날 성공시켜줘 이런 마인드라면 아무도 멘토가 되려고 안 할 거예요. 멘토를 찾는다면 적어도 어떤 분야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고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는 말할 수 있어야 해요. 그래야 그 분야에서 나보다 뛰어난 멘토가 나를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방법도 알려주고 중간중간 조언도 줄 수 있어요. 그 분야에서 책을 쓴 사람을 찾아요. 최근에는 출판의 장벽이 낮아졌지만 그래도 책을 쓴다는 건 적어도 나보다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찾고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검색을 해봐요. 그리고 이메일로 연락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내 수준이 너무 낮은 상태이고 책의 저자는 너무 높은 수준이라면 수준을 조금 낮추어도 좋아요. 유튜브에서 관련 분야에서 꾸준하게 콘텐츠를 올리고 있는 사람이나 크몽에서 전자책 또는 컨설팅을 하는 사람을 찾는 것도 좋아요. 컨설팅을 요청해요. 크몽 같은 곳은 컨설팅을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매우 쉽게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돈만 지불하면 되니까요. 컨설팅을 받고 내 수준을 올리는 게 우선이에요. 그렇게 내 수준이 올라가다 보면 어느새 초보자에서 중급자 이상으로 올라가게 돼요. 더 이상 이런 컨설팅으로 내 수준을 올리기 어렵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에는 국내외 뛰어난 명사에게 이메일 또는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이익을 보여주어야 해요. 당연히 처음에는 반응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멘토가 되어주는 게 그들에게 이익이 될 게 전혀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왜 나의 멘토가 되어주어야 하는지에 대한 대답을 꾸준히 생각하고 또 어필해야 해요. 나의 멘토가 되어주었을 때 그들이 얻을 수 있는 이익에 대해서도 알려줘야 해요. 나의 멘토가 되어주지 않는다고 원망하는 마음을 가지는 건 진짜 답이 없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아무나한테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 그것도 무료로? 포기하지 마세요. 멘토들이 답이 없는 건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지금 바쁘기 때문일 수 있어요. 계속해서 실력을 쌓으면서 그들에게 알리는 과정을 반복하세요. 명심하세요. 세상에 나의 성공을 돕는 사람은 멘토도 아니고 우리 부모님도 아닌 나 자신뿐이라는 걸요. 일단 나 자신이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력을 키우면서 멘토를 찾고 어필하는 과정을 멈추지 않아야 해요. 멘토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찾는 거예요.